저건 세인트온을 공격했어? 그리고 살아? 모두 조심!
<laughs> 이런 이런. 그럼 적당히 이거 참
부탁드리겠습니다.
난감하게 빌딩을 감시자입니다.
자, 힘을 빼고 가볍게
흰색 빌딩에 접근하여 공격 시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부 함께 화려하게. 이거 참 난감하네요. 보여드리죠. 자, 시작해볼까요? 자, 힘을 빼고 가볍게. 나부 함께 화려하게. 이 시험도 끝을 내야겠군요. 보여드리죠. 실력 좀 발휘해볼까요? 자, 시작해볼까요? 이제 끝을 내도록 할게요. 나부 함께 화려하게. 자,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이거 참 난감하네요. 이거 참 난감하네요. 이 시험도 끝을 내야겠군요. 나부 함께 화려하게. 자, 시작해볼까요? 보여드리죠. 자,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?